오늘 지온이 이 개월 접종하러 가는 날이거든요. 사실 삼 개월인데 이 개월 접종을 아직까지 안 해서 저는 배가 너무 안 들어가서 원피스밖에 입을 게 없더라고요. 원피스 새로 샀고 배가 티가 안 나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아직 빨래도 안 개고 쓰레기통도 비워야 되고 바닥에는 사과 쪼가리가 떨어져 있고 주방은 난리 났고 얘는 왜 이러고 지안이 책상도 이 모양이고. 여러분 진짜 소름 끼치는 거는 지금 여름이잖아요. 겨울옷을 아직 정리를 못했어요. 그래서 얘네를 빨리 정리를 해야 되는데 도무지 시간도 안 생기고 마음도 안 생기네요. 오늘은 좀 할 수 있을까나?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 매번 똑같은 걸 먹는데 매번 사진을 찍는다는 게
아니 스토리 올려. 우리의 최애 파스타입니다.
왜 웃다고 몰라 그래. 이렇게 안고 먹기로 했습니다. 할 수 있어.
이제 접종 맞으러 가야 돼서 되게 긴장돼요. 이 개월 접종이 열이 많이 난다 그래서 밤에 열나면 어떡하지? 일단 갑시다.
빨리 네, 갑시다. 생각보다 많이 안 오네요.
<laughs> 많이 아팠죠. 아이고 서러워, 아이고 서러워. 이제 밥도 못 먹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서러워. 음, 서러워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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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들고 가는 거야?
아, 네, 들고 가야 되겠어요.
여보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야. 난 절대 그렇게 못해.
그, 이거 운동기구 알아, 이거 이렇게. <laughs>
<laughs>
예전에 여기 지안이도 의자 앉혀가지고 왔던
포스터 안 쳤었어. 그 사진 있을걸?
어, 어, 어. 추억이 있는 장소들만 이렇게 또 다니게 되네요.
시간 여행하는 것 같아, 진짜. 지안이 키울 때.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지안이를 키웠으면 너무, 너무너무 예뻤을 것 같은데, 맞지?
좀 온전히 못 즐기긴 했었다, 그때. 옛날에는.
근데 왜 그렇게 두려운 게 많았을까? 내가 이러나 저러나 애는 잘 컸을 텐데. 만약에 우리가 셋째가 있다면. <laughs>
<laughs> 그래, 난 참,
미쳤나 봐.
그, 여보가 배 안 들어갈 때마다 지금 셋째 생기면 배가 안 들어간 거에 대한 고민할 필요 없잖아. 혼자 다시 나올 거니까. <laughs>
진짜로 지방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laughs>
그러니까 지금 여보의 가장 큰 고민이 뭐야?
네.
그러니까 근데 셋째를 가지면 어떻게 돼? 그 고민이 없어져 갑자기.
네, 여보, 난 그건 있다. 만약에 셋째가 딸이라는 뭔가 보장이 있다. <laughs> 그러면은 당장
<laughs> 취소?
씻어. <laughs>
이제 몇 개월 됐어?
이제 삼 개월 됐어요.
이제 삼 개월, 삼 개월 됐어요.
아, 진짜 얼마 안 됐구나.
아, 네.
그래서 백 일 아직 안 됐어요?
어.
저희는 커피를 마시고 산책하러 붉은 오름 자연휴양림에 왔어요. 지온이는 아주 아주 잘 자고 있고요. <laughs> 이제 밥 먹을 시간이 됐나? 벌레 공격을 받을지도 몰라서 일단 이쪽에다가 붙여주세요.
응.
절대 지켜, 지온이 피부.
<laughs> 나도 하나 붙여주세요, 어디.
여보, 여기 가족과 함께하는 유아숲 체험 있다.
아, 그래?
어, 몰랐네.
어, 진짜 너무 이쁘다.
진짜, 어, 이 시간에 오니까 너무 예쁘네. 여기는 올 때마다 진짜 좋은 것 같아.
어. 여보, 우리 아까 우리 셋째 얘기 잠깐 했잖아.
응.
나 아까 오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우리나라 출산율이 많이 저조하잖아.
응.
그래서 이제 만약에 셋째를 낳으면은 이제 국가유공자로 지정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넷째 낳으면 이제 훈장 주고. <laughs>
그러면 날 의향 있다는 거야? <laughs>
아, 그 정도면은 나라에 이바지 한다는 마음으로. <laughs>
나랑 이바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정말 세상 자연 친화적인 식사 장소다.
수유실.
어, 수유실이다, 여기. 엄청 좋아.
다 안 녹았나 봐. <laughs> 지안 미온해? 미온해? <laughs> 지온이의 시선을 찍고 있나요?
아, 네, 지온이 시선 찍고 있습니다.
어때? 하늘이 보여?
여보가 너무 아름다운데요? 뭔가 반짝반짝 보석이 빛나는 것처럼 나무 사이사이가 빛나고 있네요.
어...
엄마야, 너무 이쁘다. 지온아, 너는 천사구나, 정말. 와. <laughs> 진짜 너무 이뻐. 아, 왜.
호기심 표정 나왔어?
응.
<laughs>
햇빛을 타고 내려온 천사 같아, 지온이. 정말 좋은데 벌레가 많긴 하네요. 뭐가, 어.
어, 모기장 씌웠어요. 그래서 이거 항상 가지고 다녀야 돼. 제주도에서는 벌레가 많아서.
뭐가 자꾸 달려들어.
응.
오오오. 오.
연아, 너 이렇게 일찍 깨다니면 어떡하니? 아. 랄랄랄랄랄랄. 까꿍! <laughs> 맛있게 먹고 자라. 열 안 나길 빈다.
여기 있다. 어, 어. 줘.
오늘 저녁밥은 어저께 불고기 해놓은 게 있어서 그거 데펴서 먹을 거고요. 저는 <laughs> 탄수화물 제한을 하기 위해서.
너무 좀 근데 괜찮아 여보 이거 먹고?
음.
먹고 싶었는데 뭐라고.
뭐라고?
나 뭐라고 먹고 싶었.
브로콜리 먹고 싶었.
어, 지안이 거 브로콜리도 있어. 지안이 것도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말해.
어, 알았어 알았어.
엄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요. 어, 어, 많이 먹자 많이 먹자.
많이 먹고 많이 먹고 싶었는데 좀.
어, 많이 먹자. 어, 많이 먹자. 자, 이걸로 받치고 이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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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오, 잘하는데? 얘는 여기 받쳐야 돼, 이렇게. 쉽지 않지만 처음에는 잘 못할 수도 있어. 계속 연습해 보는 거야. 맛있다.
요즘에 나 한 개를 못했었잖아.
응, 그렇지.
이렇게.
근데 연습하다 보니까 이것도 할 수 있게 됐지?
응, 과일 먹을 때.
응.
물 주세요.
큰일이네. 어떻게 빼야 되냐? 아.
물.
운동해야 돼. <laughs> 이거 봐, 이거, 이거. 졸리지? 어, 졸려. 졸릴 때가 됐어. <laughs> 주먹고기 그만 먹고. <laughs> 지안아, 유산균 먹을래?
네.
여섯 개밖에 안 나오네요.
형아 손. 오. 형아 손. <laughs> 오늘은 집에서 쉬고 이따가 형아 친구 집에 놀러 갈 거야. 우리 지훈이도 가서 재미있게 놀다 오자. <laughs> 야, 콧물. 힘들지만 참아봐. 아, 이제 잠잘 시간 됐어요. 나는 잠잘 시간 됐어요. 자자 자자 우리 지온 잘도 잔다 우리 지온. 지온이는 방금 잠들었고요. 이제 아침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저는 버섯을 구워서 먹을 겁니다. 진짜 살이 너무 안 빠져가지고 식단 조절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버섯을 볶아서 어저께 만들었던 브로콜리랑 같이 먹으려고요.
저는 어제 먹고 남은 고기를 먹습니다. <laughs> 잘 먹을게요.
나름 불고기잖아. 당근은 내가 먹어줄게.
아, 네.
아, 이제 막 여기저기 여행도 다니고 해야 되는데 예쁜 옷 입고 싶단 말이야. 이 배는 예쁜 옷 못 입잖아. <laughs>
이거 자체가 이쁘잖아.
그 콩깍지 오래 가라.
내가 그래서 콩국수 좋아하잖아요.
야, 콩이다, 콩물.
<laughs>
제가 매월 일 일 날이면 이제 쿠팡이랑 여기저기에서 집에 필요한 것들을 한 번에 싹 다 주문을 하거든요. 출산을 하고 나서는 잘 그렇게 못하다가 <laughs> 이제 좀 정신을 차리고 잘 해보자 이제 <laughs> 마음을 먹어가지고 주문했던 게 쿠팡에서 와가지고 정리를 하는 김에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미주라 통밀 파스타인데요. 토네이도 모양으로 돼 있는 건데 요거 파스타 만들면 지안이도 되게 잘 먹고, 그리고 저는 길쭉한 스파게티면은 통밀로 된 거는 영 식감이 별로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괜찮았어요. 여기 원재료명을 보면 듀럼 통밀 세몰리나 백 퍼센트, 다른 첨가물 들어있지 않고 통밀로만 만든. 그 다음에 치킨 스톡도 항상 주문을 하는데요. 올게 유기농 치킨 스톡이고 이거는 파스타 만들 때, 스프 만들 때 놓으면 되게 맛이 괜찮더라고요. 제가 다른 조미료나 이런 걸 많이 사용을 안 하니까 요거 최소한으로 <laughs> 사용을 하고 있어요. 백 퍼센트 현미유고요.
요거는 올리브유. 간장은 윤지연 간장, 요거 어, 먹은 지 한 일 년 정도 돼가고요. 그전에는 백말순 간장 먹고 어, 한살림에서 사서 먹고 그렇게 하다가 최근에는 이걸로 정착해서 먹고 있어요. 다른 이상한 첨가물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믿고 먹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토마토 퓨레인데요. 이것도 제가 이거 말고 원래 먹던 게 갑자기 로켓 배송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처음으로 요거를 사봤어요. 요건 아직 안 먹어봤어요. 맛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기존에 먹던 거는 강추한다는 점, 이 옆에 사진 띄워놓을게요. 그래서 이 토마토 퓨레는 항상 집에 있어야 되는 게 요걸로 라구 소스 만들고, 요걸로 토마토 파스타 해 먹고, 어, egg in hell 만들어 먹을 때, 피자 만들 때, 리조또 정말 다양하게 쓸 수 있어서 토마토는 꼭 항상 한 세네 개씩은 항상 집에 구비를 해둬요. 그리고 요거는 땅콩 버터인데요. 땅콩만 백 퍼센트 들어가 있고 다른 첨가물은 안 들어가 있어요. 아침에 지안이 아침밥 줄 때 사과 잘라서 사과에 찍어 먹기도 하고, 요걸로 땅콩 소스 만들어서 샐러드에 뿌려 먹기도 하고, 샌드위치 만들 때 해 먹기도 하고 그렇게 먹고 있어요. 씨 없는 블랙 올리브. 내가 씨 있는 것도 먹어보고 물에 담겨 있는 것도 먹어보고 올리브를 많이 먹어봤는데 씨가 없는 게 편하고 물에 담겨 있는 거는 왠지 모르겠어요. 저는 조금 찝찝하더라고요. <laughs> 이거는 물에 담겨 있는 게 아니라서 그 식감이 좀 괜찮았고, 이거를 사놓으면 지안이도 반찬으로 잘 먹고 피자 만들 때 넣어 먹고 파스타 만들 때 넣어 먹고 수연배는 맥주 안주로 먹고. <laughs> 이거는 지안이가 유아식 할 때부터 계속 먹었던 오트밀이에요. 유기농 오트밀이고 퀵 롤드 오츠. 이걸로 오트밀 죽도 해 먹고 오트밀 쿠키도 만들어 먹고 그렇게 먹어요. <laughs> 지금 당장 생각나는 건 이 정도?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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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아이고 잘 잤다. 쭈쭈쭈쭈. 아이고 잘했다. <laughs> 아이고, 지연아 좀 앉아있자. <laughs> 이제 백 일이라서 여기 앉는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앉는 걸 너무 싫어해요. 일어나려고만 하고. 지안이 때는 백일상 셀프로 차려서 해줬는데 지훈이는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구십사 일인가? 이제 일주일 남았거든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금방 기겠다, 야, 너. 오늘은 지안이 어린이집 친구 집에 초대받아가지고 거기 네 시 반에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목욕을 미리 시켜서 가서 놀다가 거기서 막수를 하고 오는 길에 차에서 <laughs> 재우는 걸 목표로 바구니 카시트에서 재워서 집에 온 다음에 살 안아서 눕히는 게 우리의 계획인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 목욕하러 가자.
Everybody's got a problem that they don't know how to solve. Like life don't make no sense at all. And everybody feels something that nobody feels. Hurting takes some time to heal. Mm-hmm. Everybody's got a someone that they wish they could call. When tears turn into waterfalls, and everything keeps moving but you're standing still. Hurting takes some time to heal.